욥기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인생의 고통과 허무 앞에서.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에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. 그의 날이 꿈꾼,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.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 사이에 서서 기다리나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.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하는구나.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. 나의 날은 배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. 내 생명이 한낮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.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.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잊지 아니하리이다. 라는 구절을 통해 고단하고 고통스러운 삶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었던 것은 모두 휴식을 하고 있는 밤에 욥은 누워도 잠이 오지 않았고 이리저리 뒤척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, 그러한 욥의 모습을 통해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도 이렇게 사는 사람의 삶이 이토록 아프고 고단할 수 있음을 경험하고 있었다는 것과 하나님의 복음을 누리면서 평안한 삼천을 생각할 수 없었고 인과 이유를 말고 다른 시각을 찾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. 우리가 욥의 모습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우리가 가진 것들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하루하루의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과 같은 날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. 그러한 생각을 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욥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외롭다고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비록 행복하고 버겁고 어려울지라도 우리 스스로가 가진 모든 것들을 우리 스스로에게 질책을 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 앞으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삶을 하루하루 뜻깊은 날로 살아가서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.
너무나 아팠던 날들이 다 지나가고 이제야 그날들의 이유를.